네, 시작하겠습니다. 위생해충학 357페이지 하단에 이의 구제입니다. 어떻게 구제할 수 있느냐? 모든 곤충이 다 똑같지만 첫 번째는 환경위생인데, 얘네들은 특히 이제 몸니 같은 경우에는 옷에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더운 물로 세탁. 옛날에는 추운 겨울날에 옷을 벗어서 바깥에다 널어놓으면 떨어져 나가 죽는다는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아무튼 더운 물, 뜨거운 물로 세탁. 그 다음에 목욕, 개인 청결이죠. 뭐. 그 다음에 화학적 구제는 DDT. DDT가 가장 최고였어요. 그래서 이가 매개하는 질병들, 바로 윗줄에 있는 발진티푸스, 참호열, 재결 뭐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DDT가 큰 기여를 한 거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부터. 그 외에 뭐 감마, HCH, 말라티온 이런 것들이 쓰이는데, 일단 기출 마크가 붙어 있으니까 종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퍼센트까지는 안 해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머릿니 사면발이는 기피제도 괜찮다. 벤질 벤조에이트. 넘어가시면 이제 빈대가 나오는데, 빈대하고 이하고 그림을 자세히 보시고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둘 다 날개가 없고 형체가 살짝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작년에 제가 그래서 이 수업할 적에 문제풀이 하면서 저도 한번 헷갈려가지고 카페에다가 정정 그거 올렸는데, 자칫하면 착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와 빈대. 빈대는 납작해요. 납작해. 그리고 난형이라고 돼 있죠. 살짝 계란 모양이란, 뚱뚱한 타원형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을 보시면 암컷의 네 번째 복판에, 복판이니까 아래쪽이죠. 배 쪽, 등 쪽 아니고, 거기에 홈이 있는데 그 홈을 교매공이라고도 하고 명칭은 베레즈 기관. 베레즈 기관 영문명 한번 보실래요? 그림에, B번 그림에 opening to organ, open 열려있단 말이야. 얘네들 아주 좀 특이하게 그 생식을 하는 이 빈대의 생식이 굉장히 다른 어떤 그 암수가 만나서 정상적인 그런 그 저기를 하는 게 아니라 수컷의 생식기를 이 베레즈 기관 쪽에다가 뭐라 그러더라, 그 찔러 넣는 뭐 이런 식으로 교미를 하는. 그러니까 교미가 꼬리 밑자를 써가지고 꼬리를 교차시킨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좀 특이한 그런 생식을 하는. 그래서 베레즈 기관 나오면 무조건 뭐다? 저기 빈대다. 365페이지 잠깐 넘겨보시면 23번 문제에 거기 그림 있죠? 나번 그림에 교미공이 딱 표시가 잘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지금 358페이지의 B번 그림에는 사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B번 그림에는 좀 희미하게 그려져 있어서 365페이지 23번 문제에 있는 그 그림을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거고, 수컷의 생식기 A번 그림에 수컷의 생식기 부분, 그게 이제 음경이죠. 이 음경에서 가시 같은 갈고리 같은 게 나온다 그래요. 그래갖고 이 베레즈 기관 쪽에서 쑤셔 넣고서는 상처를 주면서 쑤셔 넣고서는 교미를 한다. 이런 희한한 아주 좀 변태적인 그런 생식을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얘네들은 생활사 135번 그림 보시면은 부화한 이후로 형태가 계속 똑같습니다. 군거성이고 야간흡혈성이고 암수흡혈하고, 그리고 빈대는 작년에 출제가 됐었었고요. 암수흡혈한다는 부분이. 그리고 빈대는 작년이었나요? 그게 벌써 재작년이 된다. 그게 그 서울 시내에 있는 그 모텔에서 매트리스에서 빈대 피해를 본 사람이 사진 올리고 막 이래서 난리가 났었잖아요. 빈대에 물린 상처가 이렇게 모기 물린 것처럼 한두 개가 아니라 아주 때로 막 수십 개, 수백 개 이렇게 쫙 뭐 옆구리나 등짝 이렇게 빨갛게 막 바늘로 찔린 것 같은 상처가 있으니까 얘도 굉장히 고통스럽고 잠을 잘 수가 없게 만들어서 신경쇠약, 불면증 뭐 이런 것들을 일으키는 것으로, 그리고 알러지 반응, 피부 염증 같은 것들을 일으키는 것으로, 대신에 특별한 특정 전염병은 일으킨다는 증거가 없다. 트리아토민 노린재 사진이 있습니다. 아주 컬러풀하게 생겼고, 왼쪽의 사진은 사람 손바닥 위에, 손가락 위에 올라앉은 그런 모습인데, 노린재들이 좀 대체적으로 비슷하게 생겼어요. 트리아토민 노린재는 이제 날개 쪽에 이렇게 줄무늬가 딱딱딱 나와 있는 그런 걸로 구분을 하시면.